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지난 10월부터 캄보디아 스캠 범죄에 대해 범정부 차원에서 총력 대응한 결과 캄보디아 내 한국인 피의자 107명을 송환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우리 정부는 외교부, 국정원, 경찰의 외교적 노력을 통해 한국인 피의자 국내 송환에 대한 캄보디아 정부의 기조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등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해 왔습니다. 또한 캄보디아 정부가 지난 7월과 9월 진행한 대규모 검거 작전과 한국 정부의 합동 대응팀, 현지 방문 등의 효과로 캄보디아 현지의 한국인 피의자 누적 검거 인원도 11월 말 현재 154명에 달합니다. 이로 인해 캄보디아에서 감금 실종된 우리 국민들의 피해 신고도 정부 합동 대응이 시작된 10월에는 93건에 달했으나 대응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한 11월에는 17건에 그치는 등 80% 넘게 대폭 감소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캄보디아 스캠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지난 10월 23일 관계장관 회의를 주재하고 외교부, 법무부, 국정원, 금융위 등 8개 기관이 함께하는 특별대응본부 구성을 지시하는 등 강력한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이후 정부는 한캄 정상회담을 개최하고 코리아 전담반을 개소하는 등 전략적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우리 국민의 안전과 생명 그리고 민생을 위협하는 초국가 범죄에 대해 중단 없이 단호하고 강력하게 대처할 것이며 만약 대한민국 국민에게 피해를 주면 그 이상을 잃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없으시면 좀 있어, 네.
아, 예, 대변인 한국일보 이성태입니다.
네.
제가 이게 갑자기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이제 한참 그 사태 때 추정되는 현지에 있는 한국인들이 얼마인지 2,000명인가 그렇게 밝히셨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뭐 나가는 것도 좀 막고 안에서 데려오고 이래가지고 그 추정 숫자도 좀 변한 게 좀 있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저희도 구체적인 그 숫자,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체류하고 계신 한국인 내지는 범죄 연루되어 있거나 혹은 이런 분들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때도 저희가 정확한 숫자를 말씀드린 적은 없는 걸로 아는데 제가 받은 자료에도 지금 정확한 숫자는 없고 제가 지금 그래프 같은 것들이 병기되어 있는 보도자료는 바로 브리핑 끝나는 대로 같이 배포 드릴 겁니다. 정확한 지금 숫자는 제가 좀 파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YTN 홍민기입니다. 저 업무 보고 관련 질문인데요.
네.
연이어 이제 쿠팡을 염두에 두신 듯한 발언을 대통령님께서 하고 계신데, 뭐 이번 사태, 정보 유출 사태에 대한 대통령님의 어떤 해결 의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해석을 해도 될지 여쭙습니다.
네, 그 부분은 지금 뭐 국무회의 때라던가 현안점검회의라던가 여러 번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그래서 현실적인 제재가 있어야만 국민 피해가 실질적으로 줄어든다는 부분에서 여러 번 언급하신다고 보셔도 될 듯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주진우 기자입니다. 쿠팡 대표가 사실적으로 검은머리 미국인 예전에 작년에도 동일인 지정을 피하고 했다는 그런 보도들이 있었는데 미국 회사라는 거에 대해서 한국이 실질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방안들이 있을지 좀 질문드립니다.
네, 그거는 저희가 지금 바로 대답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조금 더 검토가 필요한 부분으로 보입니다. 네.